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하나금융에서 전화드렸습니다, 고객님.
그러면 그거
예예예.
기대출 상관없이 신용카드 이용 중이시면 서류 없이 대출이 나가셔서요.
그러면은 고객님 결제
제가 한도하고 이율 먼저 안내를 해드리는데 조회 기록은
예예예.
이십칠 일이고
없으시거든요.
예.
조건이 맞으시면 그때 결정하시면 되시고요.
고객님 그 어디 거 쓰시는 거예요?
예예.
몇 가지만 여쭤볼게요. 카드는 몇 장 정도 이용하세요?
삼성하고 신한?
아, 두 장이요.
그러면 고객님 지금 이십칠 일 날 결제하는데
예, 이게 어디 어디 카드신가요? 죄송하지만.
삼성 한화요.
그게 다가 이십칠 일 날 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몇 년생 되시죠?
결제 자금은 얼마나 필요해요?
아, 저 팔십 년생이요.
팔십구 년생이요?
팔십 년생이에요, 팔십.
아, 팔십 년생이시고요. 혹시 이거 두 장 포함해가지고 총 한도는 대략 얼마 정도 되시나요?
총 한도 육천이요.
여보세요?
네, 그러시고 결제 날짜 혹시 아시나요?
예, 이십오 일이요.
여보세요?
네, 저는 최미나입니다. 선생님 성함은요?
예, 김판석이요.
김.
판석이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요거 전화 바로 드려가지고 한도하고 이율 들어보시고 결정 그때 하셔도 신용상 문제는 없으세요?
아, 예.
제 대출 담당자님께서 바로 전화 드릴게요, 선생님.
예.
네.
어?
안녕하세요. 김판성 고객님 되시죠?
아, 예, 예, 예.
네, 하나금융 최유정 과장이고요.
예.
네, 상담 접수되셔서 전화드렸어요, 고객님. 지금 통화 괜찮으세요?
예, 예. 예, 예.
네, 저희 직원분이 담당자가 전화 갈 거라고 안내해드렸을 거예요.
예.
네, 고객님 필요하신 자금 용도가 대환이세요? 생활이나 사업 자금이세요?
아, 생활자금이요.
얼마 정도 좀 계획 중이신데요?
예, 얼마 정도 돼요?
예, 제가 바로 한도랑 금리 봐드릴게요, 고객님.
예.
네, 저희가 금리가요, 연금리 오에서 팔 점 오 퍼센트고요.
예.
보통 육 점 팔 퍼센트로 당일 진행 가능한 상품이에요.
예예예.
지금 신용카드 삼성 하나 두 장 쓰고 계시다고 하셨잖아요, 고객님.
예. 예.
삼성카드 총한도가 얼마나 되세요?
삼천이요.
네, 잔여 한도는 좀 있으세요?
예.
얼마 정도요, 고객님?
지금 삼성 그 남아있는 게 이천구백오십 이요.
네, 네. 카드 이용을 많이 안 하시네요. 그죠?
예.
한도도 크신데.
예.
하나카드는요?
이천구백이요.
잔여 한도는요?
잔여 한도가 저 이천구백 남아있는데요.
어, 총한도는요?
총 한도도 이천구백이요. 거의 안 썼어요.
아, 그 카드 이용 전혀 안 하세요?
예. 거의 안 했어요.
그러시면 고객님, 이거 물건 구매하실 수 있는 할부 한도 맞으시잖아요.
예.
네, 저희가 연금리 육 점 팔 퍼센트로요. 대출 기록이 안 남게요.
예.
쓰고 계시는 신용카드 한도에서 나가는 상품이세요.
예예예.
네, 카드 한도가 있으시면 저희가 서류 받고 진행하는 게 아니고요.
예.
카드 한도를 보증으로 육십 퍼센트가 현금화해서 들어가요, 고객님.
어.
네.
예예.
그러시면 삼성카드 하시면은 육십 퍼센트면은요, 천칠백사십 이상 대출 가능하신 거고요.
예. 예예.
카드 같은 경우는 고객님 할부가 되잖아요.
예.
구매식으로 저희가 이십사 개월 할부 승인을 내거든요.
예예.
그러니까 매달 소액씩 카드값으로 원금이자 상환해 주시는 방식이에요, 고객님.
예.
뭐 구매건으로 잡히기 때문에 대출 기록에는 전혀 안 남고요, 고객님.
아 예예예.
네. 지금 자금 얼마 정도 좀 필요하신 거예요?
지금 얼마 정도 가능해요?
어, 카드 요렇게 진행을 하시면 카드 한도 다 소진이 되거든요.
예예.
예, 그래서 카드 이용은 두세 달은 안 되시는데 그런 건 상관없으세요, 고객님?
예. 예예.
잠시만요. 고객님 지금 신용카드 어플 쓰시죠?
아니요. 안 써요.
아, 어플은 안 쓰세요?
예.
그러시면 지금 말씀해주신 한도가 맞으시면은요. 뭐 육십 퍼센트니까 삼천오백 이상은 대출 가능하시죠. 한도가 맞으시면.
아 그래요?
근데 한도 확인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고객님.
그래요. 정확해요. 제가 어저께도 확인했었어요, 인터넷 들어가서.
그러니까 인터넷에 들어가시면 고객님, 총한도 잔여한도 부분을 고객님 보신 거잖아요.
예. 예예예.
그거를 뭐 사진으로든 그렇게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이 되겠죠.
음. 예 그거 확인했어요, 어저께.
근데 어플은 이용 안 하세요?
예.
어, 그래요, 고객님? 네, 그러니까 만약에 진행을 원하시면, 그게 확인이 되시면 저희가 진행은 고객님 뭐 십 분, 십오 분이면 입금까지 끝나요.
예.
근데 한도 확인이 정확히 되셔야지 제가 납입 금액이라던가 이자 설명이 돼요.
아.
지금 상태에서는
아 맞아 예 저 맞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진행
어, 인터넷 접속하셔서 고객님 한도 확인하신 부분 있잖아요.
예예.
예, 그거 캡처해서 그냥 뭐 다른 정보는 뭐 안 나오잖아요.
어 예.
총한도, 잔여한도 부분만 확인해 주시면 돼요.
아 총 그 한도가 저 그 지금 말씀 말씀드린 게 맞아요.
네, 지금 바로 뭐 진행까지 부분 바로.
제가 어저께도 확인했었으니까.
그러니까 맞는데 고객님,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거 뭐 접수를 할 때도 어, 그거를 육안으로 확인이 돼야지 접수가 돼요.
예.
그게 뭐 어려우신 건 아니잖아요.
예. 아 예예.
<laughs> 네, 그거로 보내주시면 제가 뭐 진행까지 바로 금방 되니까 도와드릴게요. 설명 추가 설명해드리고요.
음. 그리고 제가 그 저기 뭐야 하나만 물어볼게요.
네, 네,
여보세요?
네,
하나만 물어봐 물어볼게요.
어, 네.
그 너그 애미애비 시벌 년놈들한테도 너 이렇게